안녕하세요. 여기는 태종대 자갈마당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. 자, 쭉 올라가다가 정면이 태종대로 들어가는 길이고 우회전이 주차장으로 가는 길입니다. 주차장으로 들어가지 않고 옆으로 살짝 빠지면 태종대 자갈마당으로 들어갑니다.
잠깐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
어린 시절 여기서 지내다가 어린 시절 이 근처에 살다가 이제 다른 지방에서 살다가 오랜만에 여기로 가봅니다. 옛날보다는 많이 변했겠죠. 이제 자갈마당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좌측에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네요. 차들이 아래쪽에 주차할 곳이 없어서 왼쪽에 주차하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아주 옛날에는 여기에 조개구이 집도 그렇게 많이 없고 참 풍경도 좋았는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자꾸 자연은 파괴되고 장사집만 늘어나네요. 역시나 아래쪽에는 주차할 곳이 없어 보입니다. 앞에서부터 호객 행위가 시작되고 있네요. 예, 저희들도 조개 먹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한번 보러 왔는데, 거의 주차장은 자기 집 앞에는 손님들 다 주차시켜 놓고 일반인들은 아래쪽에는 주차할 곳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예, 호갱행위가 엄청 많습니다. 전부 길거리까지 나와 가지고 호갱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아래쪽에는 전혀 차 댈 곳이 없습니다. 다시 돌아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.
자, 차를 돌려서 나가는데 잠깐 보시다시피 좌측에 조개구이집이 엄청 많이 보였습니다. 우측에는 바닷가인데 차들이 많으니까 잘 보이지 않고 차만 많이 보이는군요. 자, 저녁 시간이 되니 해가 지기 조금 전입니다. 이 안쪽에도 역시 주차할 곳이 보이지 않아서 다시 후진을 해서 되돌아 나갑니다. 태종대 자갈마당은 조개구이 먹기 위해서 목적으로 오면 좋습니다. 다른 이유로 오는 것은 요즘 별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. 주차할 곳이 없어서 이제 여유 시간이 조금 남아서 갈 곳이 없어서 잠깐 주차해 놓고 다시 걸어 내려와 보기로 했습니다. 네, 왔던 길로 되돌아 올라갑니다. 자, 우측에 차들이 쭉 주차되어 있는데 그 사이에 어딘가 끼워 넣어서 주차하기로 생각하고 주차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걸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시는 바와 같이 조개구이 하는 데가 완전히 상가를 이루고 있습니다. 거의 조개구이 집이 점령을 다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우리는 해변으로 걸어 내려가 보기로 했습니다. 그래도 자갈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옛날 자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여기 자갈은 거의 다 둥글둥글합니다. 별로 뾰족한 것이 없는 것이 여러 수십만 년 동안 이 자리에서 파도에 휩쓸려 가지고 자갈이 전부 둥글둥글한 게 좋습니다. 저녁 노을과 파도가 밀려오는 게 옛날 생각을 나게 만듭니다. 예, 앞에서 두 분이 돌을 던지면서 놀고 있군요. 네, 이쁜 자갈을 모아서 화분에 놓는다며 같이 온 여자친구가 돌을 줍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는 것은 조개구이 집입니다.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
자, 자갈마당 풍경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재미나게 보셨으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